대표적인 가족여행지 사이판, 비교적 짧은 비행시간과 아름다운 자연 덕분에 우리 국민께 늘 인기 있는 관광지입니다. 하지만 대중교통이 원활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차를 빌려서 관광을 하시는데요. 사무관님, 그런데 우리나라와는 교통법규가 많이 다르다고요?
네, 주의하실 몇 가지 교통법규가 있습니다. 미리 알아두셔서 처벌받는 일 없으시기 바랍니다. 우선 멈춤 표지가 있는 곳에서는 무조건 오 초 정도 정차하셔야 합니다. 통학버스가 운행 중 정차했다면 반대편 차선에 있는 차량이라도 반드시 멈춰야 합니다. 교차로에서도 사고가 잦은데요. 교차로에 진입하면 일단 정지를 해야 합니다. 교차로에 먼저 진입한 차량 순으로 천천히 진행해야 합니다. 교차로에서 앞차를 추월하면 단속됩니다. 어린 자녀와 함께 여행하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사십팔 개월 미만 영유아를 차에 태웠다면 반드시 유아용 카시트를 장착하셔야 합니다. 의무사항입니다.
네, 사이판에서 운전하시는 우리 국민 대부분이 초행길이실 텐데요. 그쪽 도로 상황은 어떤가요?
사이판 도로는 운전하기에 좋습니다. 단 섬 북부 도로는 경사와 커브가 심하니 과속 운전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비가 오는 날씨에는 저속으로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외교부는 해외안전여행 홈페이지를 통해 사이판을 주관하는 주하간야 출장소와 영사콜센터 연락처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연락처를 적어두시고 안전한 여행하시기 바랍니다.
해외 안전여행 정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